17년 전 겨드랑이 절개로 가슴 확대 수술을 받고 4단계 피막 구축이 와서 촉감이 단단해지고 모양이 변형되었습니다. 밑불룩이 있고요. 4단계 피막 구축의 경우 피막을 제거하는 것이 바람직한데, 피막 제거술은 상당히 까다로운 수술이라 절개 방법 중에서 가슴에서 거리가 가장 먼 겨드랑이 절개로는 불가능하고 밑선 절개나 유륜 절개로만 가능하다고 여겨져 왔습니다. 그러나 저는 내시경을 활용하여 첫 수술을 겨드랑이 절개로 수술받은 분들에게 추가적인 흉터를 만들지 않고 기존 겨드랑이 절개로 전체 피막 제거술을 비롯한 고난이도 재수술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분에게도 겨드랑이 절개를 이용한 전체 피막 제거술을 시행해 드렸습니다. 보형물이 위로 밀려 올라가서 밑불룩이 있었던 것이 완전히 해결되었고 모양이 자연스러워졌습니다. 단단하던 촉감도 완전히 부드러워졌습니다.